광복이 일로 와. 광복이 일로 와. 또 그 인형 가져왔어. 이 인형밖에 몰라? 인형 저렇게 많은데? 광복아. 좋아, 광복아. 우리 팬분들에게 광복이의 개인기를 보여줍시다. 광복이 개인기 할까? 개인기? 광복아. 그렇지. 광복이 봐봐, 봐봐. 기다려. 광복이. 있지, 있지, 있지. 냄새 맡았어. 자, 광복아 봐봐. 손. 그렇지. 손. 그렇지. 왔어. 오케이. 오케이. 뽀뽀. 뽀뽀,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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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앉아. 빵. 아이고, 잘한다. 빵. 아이고, 잘한다. 광복이. 예, 들어와. 꼬리. 광복이. 예, 들어와. 꼬리. 기다려. 해피 스마일. 아이고, 잘하네. 다시 해피 스마일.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 천재네, 우리 애기. 광복아. 아이고, 잘하네. 이 한 거 해볼까? 광복이 이 하는 거 잘하잖아, 그지?
광복이가 유명해진 계기지. 광복아, 광복이, 봐봐, 광복아. 이 하자, 이. 그렇지, 이. 이 하자, 이. 이 하자, 이. 그렇지, 이. 이 하자, 이. 이 하자, 이. 그렇지, 이. 이 하자, 이. 한번 봐봐. 이 하자, 이. 이 하자, 이. 이. 아유, 잘했어. 어우, 잘하네. 아이고, 신기해라. 천재네, 우리 광복이. 광복이 그럼 오늘 광복이 진짜 천재인지 아닌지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갖겠어. 응? 자, 첫 번째. 자, 광복이한테 천을 씌웠을 때 몇 초 안에 나오냐야. 알았지? 자, 준비. 뽀뽀. 뽀뽀. 준비, 시작. 시작. 잠깐만. 5초 안에 탈출 5점, 15초 안에 탈출 4점, 30초 안에 탈출 3점, 1분 안에 탈출 2점, 그대로 있으면 1점. 좋은가 본데 이거? 지금 이 좋은 것 같은데 이게. 근데 광복이는 원래, 여러분 원래 광복이는 이불 안에서 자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드릴 수가 없어요, 점수를. 원래부터 이불 속에서 자요 얘는. 저랑 같이 침대 밑에 안에 이불 속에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안 돼. 너무 편하잖아 얘가 지금. 잤다. 아유 잤어. 잤다. 아유 잤어. 잤어. 자다 깼어. 잤어요. 잤어요. 잤어요.
시시시. 개가 좋아하는 간식의 냄새를 맡게 한다. 개가 보는 앞에서 90cm 떨어진 곳에 냄새를 맡게 한 간식을 놓고 그 위에 옷을 덮는다. 광복이가 좋아하는 간식을 가져올게요. 자, 광복이가 엄청 좋아하는 거지. 기다려. 자, 광복이 준비. 몇 초라고 했지? 15초 이내, 30초 이내, 1분 이내. 오케이. 자, 간다, 광복아. 일로와. 자, 해보자, 광복아. 일로와, 광복이 일로와. 기다려. 냄새 맡았지? 기다려. 자, 있어. 보이지? 자, 먹어. 먹어. 대박, 대박, 대박. 먹었다. 먹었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잘했어. 자, 이거는 5점. 5점 대박이야. 뭐 5점. 대박. 다음 종이컵으로 하는 거야. 뭐야. 자, 뭐냐면 개가 보는 앞에서 간식을 90cm 떨어진 곳에 놓고 종이컵을 덮어놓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옆에 종이컵을 두 개 더 놓는다. 오케이, 가자, 뭐가. 한번 봐봐. 봤지? 봤지? 자, 있어. 여기 있어. 광복이 여기 있어. 자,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오! 대박. 이게 안 미끄러우니까 미끄러운 데서 해야 돼. 그래야 정확하게 할 수 있어. 그지?
기다려. 일로 와. 뭐 일로 와. 앉아. 그렇지. 뭐 잘 봐. 여기 뭐, 여기 있지? 있지? 자, 먹어. 먹어. 야, 어떻게든 먹는다, 야. 어? 이게 어떻게든 먹어. 대박. 이것도 5점. 대박이야. 대박. 이것도 5점. 대박. 천재, 천재. 강복아, 이제 이거 한번 더 해보자. 없어, 없어. 광복아, 일로 와봐. 이거 100% 나온다. 이제 흥분했다. 없어, 없어. 광복아, 일로 와. 광복이 일로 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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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복이 앉아. 그렇지. 자, 봐, 와, 대박. 자, 봐, 와, 대박. 야, 1초 만에 나왔어. 대박. 야, 너 천재. 광복이 일로 와. 광복이 일로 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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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그렇지. 9, 8, 7. 대박! 대박! 천재, 천재. 와, 대박. 다 만점이야. 다 만점, 진짜. 야, 이거 천재다. 천재, 천재. 와. 그럼 잘했어. 뭐야. 봐봐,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해볼까? 봐봐. 이 보너스 이거는. 자. 자, 거기 있어. 자, 기다려. 어딘지 맞춰봐. 자. 자. 먹어. 먹어. 오! 봐봐. 강복아. 아, 진짜. 괜히 했네, 이거.
어쨌든 뭐. 어쨌든 없어, 엄마. 이제 그만 먹어야죠. 광복아, 광복이 수고했으니까 에비앙 먹자, 에비앙. 오늘 좀 무리 좀 해보자. 넌 영국계지만 프랑스 물 먹어. 같은 유럽. 잘했어, 천재. 자, 마지막 또 테스트. 보너스 테스트. 광복아, 이리 와봐. 뽀뽀, 와, 뽀뽀. 뭐야, 이번 미션은 개가 좋아하는 간식을 탁자 등 머리가 들어가지 않고 발은 닿는 위치에 보여주는 놓는다. 바로 발만 사용해 먹으면 5점, 15초 이내 4점, 30초 이내 30점, 1분 2점. 광복아, 일로 와. 자, 봐봐. 한번 봐봐, 이게. 그치? 자, 먹어. 먹어. 발도 안 들어가거든. 먹어. 먹어봐. 못 먹겠어?
어? 왜? 왜? 좀 먹어봐. 먹어보라고. 응? 왜? 어떡하자고? 어떡하자고? 어. 나 뭐 해달라고? 어. 나 뭐 해달라고? 어? 어, 먹어. 광복 먹어. 광복아. 먹어. 왜? 응? 형아 해줘? 형아 해줘? 형아 해줘? 어? 해줘? 이거 해줘? 어? 해줘? 이거는 천재다, 넌 진짜. 이건 진짜. 이거는 천재다, 넌 진짜. 이건 진짜. 사람을 이용할 줄 아는 거야. 그지? 진짜 천재. 와. 천재, 천재. 뽀뽀. 하이파이브. 오케이. What's up? 아, 뽀뽀. 하이파이브. 오케이. What's up? 아. 빵. 빵. 그렇지. 빵. 빵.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한번 인형 가져, 인형. 인형 했어, 인형. 네, 드디어 우리 광복이가 천재견으로 판명됐습니다. 우리 광복이가 이제 거의 만점을 다 받았습니다. 약간의 위기도 있었지만 그래도 뭐 거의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사람도 이용할 줄 알고, 방금 보셨죠? 여기 원래 목록에도 없습니다. 5점이 가장 높은 점수가 자기가 손으로 뺏어 먹는다는데 얘는 한 8점 줘야 됩니다. 사람을 이용해서 먹는다. 손으로 절 쳤어요. 쳐서 빼달라고 눈빛으로.
보셨죠? 그 정도면 진짜 이 친구는 거의 사람이다. 나보다 좀 높다. 거의 나랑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 웬만한 사람보다는 가장 그 명장면이지 않나 싶고, 위기는 이제 아까 그 이불볼을 처음 씌웠을 때 가만히 있었을 때 놀랬는데, 준비 시작. 잠깐만. 가만히 있었을 때 놀랬는데, 광복이가 평소에도 이렇게 이불 속에서 잠을 자다 보니까 그건 약간의 오해가 있었습니다. 아까도 보셨다시피 딱 아까 덮었을 때 1초도 안 돼가지고 0.1초 만에 나왔습니다. 앉아, 앉아, 뭐 앉아. 그렇지. 와, 와, 대박. 와, 와, 대박. 야, 1초 만에 나왔어. 대박. 덮었을 때 1초도 안 돼가지고 0.1초 만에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천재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광복이는 역시나 천재견이다. 박성광TV 오늘은 여기까지.